네, 우리 중등부 신앙 고백으로 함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렘넌트입니다. 나는 이 삼, 모든 사람 살릴 전도자입니다. 아멘. 예, 오늘 제목은 영적 전쟁입니다. 예, 마이크 소리 조금만 낮춰주시겠어요? 예, 오늘 제목이 영적 전쟁인데요. 어, 저희 친할머니가 저희 한 육, 칠 년 전에 이제 병원에 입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어, 병원에 육 인실인가 팔 인실에 이렇게 입원을 하셨는데, 어, 입원한 지 하루 만에 전화가 왔어요. 나 퇴원시켜달라. 나 집에 가겠다. 아니면 일 인실로 옮겨달라. 저희 아버지한테 전화가 왔는데 왜 그러냐 물어보니까 할머니가 막 밤에 소리를 지른대요. 밤마다 막 소리를 지르니까 병실의 사람들이 아이, 저 할머니 좀 나가지 왜 자꾸 저기 있냐. 너무 민폐라는 거예요. 할머니도 너무 부끄럽고, 아, 그래가지고 내가 퇴원해야겠다. 아버지가 저한테 얘기하길래 어, 제가 할머니 병원에 찾아갔습니다. 어, 찾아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 전까지는 저희 할머니가 복음을 안 받았거든요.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제가 돌아왔는데 또 다음날 전화가 왔어요. 할머니한테. 그 어제 했던 기도 또 다시 한번 해달라고. 어젯밤에는 그 귀신이 안 왔다는 거예요. 검은, 검은 옷을 입은 저승사자가 와서 우리 할머니를 데려가려고 하는데 그 기도하고 난 뒤로부터 안 오더래요. 예, 그때 이후로 저희 할아버지도 복음을 받고요. 저희 가문이 이렇게 복음화되는 시간표가 있었습니다. 제 부산에 있는 모교회에 나오셔서 예배도 드리시고 세례도 받으시고 그랬거든요. 어, 또 제가 신학생 때 어느 마을에 전도 캠프를 나갔어요. 이게 알티에스 다닐 때는요, 어쩔 수 없이 캠프를 나가거든요. 목요일마다. 예, 캠프를 나갔는데 어떤 한 아이가 차 지붕 위를 뛰어다니더라고요. 아파트에 주차되어 있는 차가 있는데 그 지붕 위를 이렇게 뛰어다니더라고요. 예, 딱 봐도 자기 아빠 차는 아닌데. 제가 불렀어요. 야, 내려와봐. 야, 너 귀신 보지? 이러니까 예, 이러더라고요. 어, 귀신이 어떻게 해? 하니까 밤마다 자기한테 온다는 거예요. 밤마다 와서 자기 스스로를 때려라 한다는 거예요.
야, 오늘부터 귀신 안 나오는 법 알려줄게 하면서 복음을 쭉 설명했어요. 예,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을 영접하는데요, 이 친구가 그리스도라는 말을 못하는 거예요. 어, 자, 우리 영접 기도할 때 기도를 따라 하잖아요. 그리스도 하는데 혀가 꼬이는 거예요. 막. 야, 따라해라 하면서 그, 그, 리, 리, 스, 스, 도, 도 한 글자씩 해가지고 이 친구가 영접을 했어요. 영접을 하고 이제 하나님 자녀의 신분 일곱 가지 말해주고 있는데 갑자기 얘 누나가 얘 손을 딱 잡고 있잖아요. 딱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를 착 째려보는데 어, 제가 그 어린애한테 쫄기는 처음이었어요. 눈빛이 완전히 이제 잡힌 사람 눈빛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 말 못하고 얼어가지고 <laughs> 가만히 있는데 어, 얘가 자기 누나 손 뿌리치고 딱 저한테 오더라고요. 아, 이거 듣고 갈게 이렇게 딱 얘기하더라고요. 이 친구가 어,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는데 밤에 잠을 못 자니까 키가 진짜 작았어요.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육 학년이라더라고요. 이 친구가 계속 저랑 만났습니다. 만나면서 막 주변의 친구들 막 다 데리고 오는 거예요. 제가 다음 주에 그 마을에 들어가니까 마을 입구 앞에서 저를 딱 기다리고 있었어요. 형! 이러는, 이번 주에 귀신 안 나왔어 이러면서, 야, 너 하나님 자녀다. 자, 오늘도 말씀 운동하자 이러면서 계속 복음 편지하고 그랬거든요. 우리가 실제로 여러분 현장에는 눈에 안 보이는 영적 전쟁터입니다. 어, 영적 싸움 안 되거든요. 지금도 현장에 실제로 그렇게 귀신에게 시달리고요. 저희 친할머니처럼 막 밤마다 막 찾아오고 오래됐더라고요, 저희 할머니한테도. 예, 그런 문제가 많습니다. 예, 불신자들은 이미 이 적군에게 포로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예, 더 심각한 거는 이 포로가 되어 있는지도 몰라요. 음. 근데 우리는 그 포로 상태에서 해방받은 사람들입니다. 예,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건져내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이 포로된 자를 어, 건져내기를 원하십니다. 예, 그게 우리가 전도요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 오늘 우리 민재가 또 친구, 우리 다락방하고 있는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요. 어, 되게 말씀을 잘 들어요, 우리 정한이가. 예, 지금 학교에서 계속 이렇게 다락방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의 대장님 예수님은 어, 최강이기 때문에 싸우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영적 전쟁하는 그 전쟁터에서 싸우기만 하면 이긴다. 뭐 사탄, 쫄개, 귀신, 악령 이런 것들은 상대가 안 됩니다. 예수님이 이미 박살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서론에 이제 개학을 해서 학교도 가야 되고 학원도 가야 되고 공부도 해야 되고 엄마 잔소리도 들어야 되고, 여러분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살면 안 됩니다. 우리가 오늘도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됩니다. 이 영적인 힘 없이 그냥 내가 학교 다니고요, 어, 학원 가고 공부하고 어느 날 한계 옵니다. 어, 제 사촌 동생이 있는데요. 오늘 제 가족 얘기가 좀 <laughs> 다 나오네요. 제 사촌 동생이 있는데 얘가 공부를 굉장히 잘했어요. 아, 우리 집에 지금 서울대 갈 만한 인재가 나올 것 같아. 거의 전교 일 등, 이 등 이렇게 나왔거든요. 고등학교를 딱 올라갔어요. 고등학교를 올라갔는데 고등학교 가면 이제 내신, 모의고사 이제 이런 게 다 있단 말이에요. 얘가 늘 일 등급만 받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딱 이 등급, 삼 등급을 딱 받은 거예요. 얘가 거기에 딱 충격을 받고 학교를 자퇴해버렸어요. 학교를 자퇴하고 검정고시 준비했습니다. 검정고시 준비하고 그 뒤로부터 충격이 와가지고 얘가 학교도 못 다니고 인간관계도 안 되고 어, 지금 나이가 스무 살이 넘었는데 검정고시 그 준비하고요. 공무원 시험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내 성적이 잘 나오고 공부를 잘하고 인정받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영적인 힘이 가장 중요해요. 어, 우리가 영혼이 없다면 이게 필요 없죠. 근데 하나님이 우리 인간만 영적인 존재로 만들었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힘이 어디서 나오냐면요, 어, 정확한 복음에서 영적인 힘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아까 고백했잖아요. 예수님은 훌륭한 분, 좋은 분, 사대 성인 중에 한 명, 뭐 하나님의 아들, 그 정도로 알고 있으면요, 영적 전쟁에서 백전백패입니다. 절대 사단 못 이겨요. 예수님을 내가 오늘 정확하게 그리스도로, 아, 예수님은 그리스도시다. 지금도 사단의 권세를 박살내신 왕이요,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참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여시, 참 선지자. 그래서 이 복음은요, 어, 오직입니다. 어, 다른 길이 없습니다. 어, 복음은 오직이다. 오직이 아니면 복음이 아니다.
믿으면 좋고 안 믿으면 아쉽고. <laughs> 어떤 분이 이러더라고요. 어떤 권사님인데 제가 옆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하는데 아이고 막 뭐 괜찮으면 안 믿어도 된다. 어, 뭐 돈도 있고 괜찮네. 뭐 안 믿어도 되겠다. 제가 복음 전하고 있는데 옆에서 그러더라니까요. 제가 화가 나가지고, 여러분 복음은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안 믿으면 막바로 멸망이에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안 믿어도 되고 믿어도 되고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이고 안 믿어도 잘 살면 됐지. 뭐 공부도 잘하고 집안도 좋고. 아니라고요. 안 믿으면 멸망이라니까. 멸망과 구원의 기준이 복음입니다, 여러분. 다른 게 기준이 아니에요. 그 사람은 전도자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냥 종교인입니다. 이 복음을 모르면 결국에는 마귀의 종이고 마귀의 꼭두각시 역할하다가 그래 살다가 간다니까요. 이게 비참한 삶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복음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좋은 분, 훌륭한 분이 아니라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유일한 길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너무 많이 들어서 여러분 뭐 지겹습니까? 어, 이게 지금 현장에 필요하다니까요. 이게 몰라가지고 다 시달리고 죽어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영적인 힘이 어디서 나옵니까? 오늘 우리가 지금 예배 드리고 있는데 이 예배와 훈련 속에서 하나님이 영적인 힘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 예배에 생을 걸어야 돼요. 어, 예배 실패는 학업 실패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배 실패는 인생 실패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부모님들이 지금 악착같이 예배 자리에 끌고 오는 거예요. 해봤기 때문에. 실패해봤기 때문에. 아, 예배 안 되니까 다 안 되는구나. 여러분 경험하지 말고 미리 보고 예배에 승리해야 됩니다. 종교적인 예배, 형식적인 예배를 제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나를 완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예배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생명보다 귀하다니까요.
이 예배 시간에 하나님 학업, 나의 인간관계, 가정 문제, 하나님이 내 사정 다 알고 계시거든요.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솔직하게 여러분 나아가 보세요. 우리 지민이 한번 솔직하게 하나님께, 하나님 내 달란트가 뭡니까? 이렇게 질문하면서 하나님께 가보세요. 하나님이 반드시 예배 속에서 힘을 주십니다. 어, 전도 선교 이전에 예배가 최우선입니다. 어, 전도 내가 하는 게 아닌데 하나님이 나를 통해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예배, 그리고 훈련입니다. 어, 나중에 결론 부분에도 제가 얘기할 건데, 여러분 청소년 전도신학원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어, 여러분 꼭 청신 신청하세요. 저도 부산 청신 출신이거든요. 제가 이래봬도 부산 청신 회장이었습니다. 그 청신에서 제가 훈련받고 복음에 뿌리 내리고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왔다니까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영적인 힘을 얻는 시간이 여러분 기도와 묵상 시간입니다. 이번 청소년 수련회에서도, 세계 청소년 수련회에서도 유 목사님이 이 부분을 가지고 많이 말씀하셨어요. 안 되니까 오 분만이라도 아, 묵상해보라. 호흡 천천히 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묵상 속으로 들어가면 뇌가 살아난다 그랬어요. 뇌가 살아나서 집중력이 생겨야 공부도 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와 묵상, 이게 여러분 영적인 힘을 얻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학교에서 어, 이거는 꿀팁인데요. 한번 기도처를 찾아보세요. 아, 뭐 평상시에 기도 안 되는 친구들은 힘들겠지만 여러분 학교에서 조용하게 내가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곳에 한번 기도처를 찾아보세요. 저는 군대에 있을 때 화장실 세 번째 칸이 제 기도 칸이었습니다. <laughs> 이등병 때는 막 이렇게 기도할 수 없거든요. 막 선임들 막 부르면 바로 가야 되지 이러니까 화장실 왼쪽에서 세 번째 칸이 제 기도 칸이었습니다. 거기는 항상 제가 청소하고 닦아놓고 그랬었거든요. 학교에서 여러분 조금씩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그런 기도처를 한번 찾아보세요. 하나님이 학교 현장을 변화시킨다니까. 자, 그래서 오늘 영적인 전쟁인데 가장 중요한 게 영적인 힘을 가지고 우리가 속지 마라.
어, 지난주 강단 말씀이에요. 속지 마라. 어디에 속지 마, 속, 속으면 안 되냐? 어, 지금 나 자신에, 지금 내 모습에 여러분 속지 마세요. 나의 연약함보다 하나님이 전능하심이 더 크기에 속지 마세요. 지금 내 모습이 끝이 아닙니다. 자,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예수의 날까지 이루어 가신다 했어요. 우리를 지금도 우리 속에 계시면서 나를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내가 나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내 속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변화시켜 나가십니다. 그게 진짜 변화고 치유예요. 자, 두 번째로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에 소원을 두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그 일을 이루십니다. 아, 하나님, 아, 전, 전도사님, 저는 어제 실패했는데요. 어제 저는 너무 비참했는데요. 오늘이 있잖아요. 하나님 오늘을 주셨잖아요. 오늘을 서밋으로 만드는 겁니다. 어제는 모르고 오늘 내가 언약 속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오늘 내가 언약 붙잡고 도전하면 됩니다. 그래서 절대 내 모습에 속지 마라. 오늘 내 모습이 끝이 아니다. 자, 두 번째로, 자, 여러분 사람에게 속지 마세요. 음, 사람은 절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어, 사람은 절대 믿음 대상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믿음의 대상이지 사람은 우리가 돕고 기도해주고 사랑해주면 돼요. 어, 믿으면 상처받습니다. 전부 다 아담의 후손이기 때문에 어, 사람 다 뭡니까? 창세기 삼 장 출신이잖아요. 전도사님, 목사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다 창세기 삼 장 출신이고 다 연약합니다. 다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병원에 누가 갑니까? 병원에. 유민아, 오늘 기도했던 유민아, 병원에 누가 가? 건강한 사람이 병원에 가나? 어, 몸이 아프니까 병원에 가겠지, 맞지? 몸이 아프거나 힘든 사람 병원 가잖아. 교회는요? 교회는 영적인 병원입니다. 어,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의사가 쓸데있듯이 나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그랬어요. 예, 우리는 전부 다 그리스도가 안 되면, 아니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전부 다 창세기 삼 장 아담의 후손입니다. 목사님, 전도사님, 아무리 훌륭해도 그렇습니다. 절대 사람에게 속지 마세요. 자, 우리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이사야서 이사야서 이 장입니다. 이사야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다 찾았습니까? 시작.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이 얘기하셨어요. 절대 사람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고 코 막히면 죽는다. 근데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랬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라. 자, 세 번째로 우리 상황과 환경에 속지 마라. 음, 지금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에 속지 마라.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 자녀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현실을 믿는 사람들은 불신자예요. 현실만 믿는 사람들은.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걸어가는 사람들이 렘넌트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삼았느니라. 우리의 선배들이 다 그렇게 걸어갔어요. 상황과 환경은 앞에 안 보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걸어갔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하면서 걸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게 아, 응답이 있다 없다 <laughs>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중학교 시기에 내게 지금 응답이 있다, 응답이 안 온다, 그거 일도 안 중요해요. 렘넌트는 지금 응답받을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그릇을 준비하는 시간이에요. 예. 하는 게 좋은지. 예, 우리 민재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주변에 친구들 한 여섯 명, 이렇게 일곱 명 같이 다락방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얼마 전에도 예, 천주교 다니는 친구가 와가지고 예수님 영접하고 막 그러고 있거든요. 자, 학교 현장에서 어, 친구들 살리는 다락방. 자, 두 번째로 우리 청소년 전도신학원. 음, 정신 이제 우리 오는 십팔 일부터 십팔 일 토요일부터 어, 시작합니다. 어, 지금 저희 교회 다섯 명, 중등부에 다섯 명 등록했더라고요. 혹시 등록 못한 친구들도 어, 오늘 어, 선생님들이 좀 챙겨주셔서 등록할 수 있도록. 음.
내가 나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나를 변화시킵니다. 어, 지금 렘넌트들 선배들이잖아요. 응답받고 있는 렘넌트 선배들 보면 전부 다 청신 출신이에요. 어, 지금 필리핀에 가 있는 뭐 저기 누구야? 파일럿 그 그분도 그렇고 렘넌트 선배들 중에 응답받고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청신 출신이에요. 자, 여러분 말씀의 흐름 속에 있는 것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음, 다 오직 유일성 재창조 응답받고 있다니까. 자, 그래서 오늘 아, 영적 전쟁 해야겠다. 하나님 주시는 힘을 가지고 사단과 영적 싸움 해야겠다. 이것만 붙잡아도 됩니다, 여러분. 자, 우리 찬양 드리면서 우리 잠깐 말씀을 생각하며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루터기 이천 찬양 드립니다. 밤나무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루터기는 남아 있는 것 같이 너 잃어버린 황폐한 이 땅에 너희가 하나님의 그루터기라. 너희를 통하여 시대에 바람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큰 영광 나타나리니 반드시 달라질 미래를 바라보며 영원한 말씀 위에 굳게 서라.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으니 일어나라 너의 빛을 세상에 비추어라. 전 세계가 살아나는 그날까지 너의 빛을 비추어라. 온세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으니 일어나라 너의 빛을 세상에 비추어라. 전 세계가 살아나는 그날까지 너의 빛을 비추어라. 온 세상에.